제가 기차 예약을 이, 삼 일 전에 예약을 미리 해놨고 국경까지는 버스를 타고 거기서 이제 기차를 타고 국경을 이제 넘어가려고 합니다. 버스를 타면 차가 굉장히 막힌다 해가지고 기차를 많이 추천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차 타고 국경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 점심부터 여기 이런 푸드코트를 가야 상당히 저렴하더라고요. 뭐 이런 것도 사 달러, 오 달러밖에 안 하니까. 야, 여기 사람 장난 아니다. 여기도 푸드코트 같은 곳인데 여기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어, 락사 있다, 락사. 락사 chicken noodle.
OK OK, number seven 啊，
Five dollar. Five dollar.
啊。
보니까 사람이 많으니까 여기 주문하고 여기서 음식을 받고 가져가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음식은 빨리 나오네. 락사입니다. 락사. 싱가포르 전통 국수라 해야 되나? 땅콩 소스 맛이 나는데? 그 중국 음식 중에 그 뭐 탄탄면이라고 있는데 그 약간 탄탄면 맛 느낌 나요. 맛있네. 누구나 약간 호불호 없이 먹을 것 같아요. 이거 뭐야? 뭐야? 오렌지 주스를 바로 갈아주나 보네? 먹어보자. 이게 신기한데? 이 진짜 맞겠지? 안에서 또 미리 짜져 있는 즙을 또 일부러 여기서 뭐 또 눈속임 하는 건 아니겠지? 오, 아, 포장까지 해주네. 완전 진한데? 야, 너무 신기한데 이거? 한국에도 이런 거 만들어주면 안 되나? 이렇게 무인 과일 가게, 무인 과일 주스 해가지고 하면 안 되나? 뭔가 너무 신선한데 이거? 신선한 과일로 신선한 방식. 말레이시아로 이제 넘어갑니다. 원래 택시 타고 가려고 했는데 택시 가격을 보니까 삼만 원이 넘는 거예요. 그래서 삼만 원은 좀 선 넘으니까 지하철이랑 버스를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택시 타고 가면 이삼십 분이면 간다고 돼 있는데 이거 지하철이랑 버스 타면 한 시간, 한 시간 반은 잡아야 되더라고요. 세 배 정도 차이 나는데 돈은 세 배 이상이 더 차이가 나니까 어쩔 수가 없는 선택이죠.
우드랜드로 가야 돼. 어, 이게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전 아무튼 우드랜드 체크포인트로 갑니다. 백칠십 번 이거 이 분 뒤에 오는데 이거 타고 이제 국경으로 갑니다. 웬만하면 다 이 층 버스인 것 같고. 와. 어. 아. Train checkpoint. 여기 저 앞에 다리가 있는데 다리 하나 넘으면 바로 말레이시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타는 기차도 오 분이면 넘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국경은 오 분 만에 넘는 걸로 지금. 여기 싱가포르도 알고 보니까 부산보다 면적이 적대요. 그래서 진짜 작은 나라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말레이시아 사람들이랑 싱가포르 사람들이 출퇴근하러도 아침에 이렇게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아침 시간에는 기차 자리가 없어가지고 제가 삼 일 전에 여기 티켓 예매할 때도 아침 오전 시간에는 텅 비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후 세 시로 한 거긴 한데 어디로 가야 되노? 지금 세 시 출발인데 벌써부터 사람들이 여기 줄을 쫙 서가지고 출발 이십 분 전에는 게이트 문을 닫는다. 손 모아다 해야 되나? 아, 제가 싱가포르 달러 칠천 원 정도 갖고 왔는데 칠천 원을 안 해주지 않을까? Can I change the seven dollar? 아, 여기 가까운 나라라서 해주나 본데? 이십사 링깃. 국경이랑 인접해서 그런지 작은 돈도 다 해주네요, 이게. I want to buy SIM card. Yeah. 아, 여기 있구나. One month. 아, free data and free call. 한 달 무제한? 사십오 링깃이면 얼마지? 만 이천오백 원? 한 달 유심을 끼웠으니까 아마 한 달 있어야 되지 않을까? 여기 말레이시아 들어오는 거는 간단한 것 같아요. 입국 심사도 비행기 하는 것처럼 뭐 방식은 그냥 똑같고, 아웃 티켓을 안 사가지고 언제 나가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아마도 한 달이라고 하니까 그러면 숙박하는 곳이라도 보여달래요. 그래서 삼 일 머무는 숙박 예약표를 보여주니까 그제서야 그냥 어 가라 약간 이런 식으로 보내주더라고요. 약간 이게 또 사람마다 케바케일 것 같긴 한데 여기 다들 넘어올 때 아웃 티켓은 아마 챙겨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그거 말고는 편하게 들어왔어요.
하나에 거의 오백 원에서 천 원? 조금만 먹어볼까? 지금 살짝 배가 고픈데. Spicy ebi roll? S ebi roll? Salmon two. 근데 문제는 먹을 데가 없다는 거. 레모네이드?
Lemonade.
예. Sorry.
Is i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Alright. <laughs> Thank you.
Uh, excuse me. Uh, can I some eat eat some together? It's okay. Uh, thank you.
Welcome.
음, 레모네이드. 아, 젓가락이 없구나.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일곱 점 해서 사천칠백 원 정도? 십칠 점 일 링깃. 음, 말레이시아 오자마자 가성비 넘치는 음식들. 찾았다. 버스 있네. 여긴가 보다. 지금 택시 타고 가면 이십 분 만에 도착하지만 사천오백 원. 지금 버스 타면 한 시간 걸리지만 칠백 원. 여러분들은 무슨 선택을 하실 건가요? 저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왜 이리 안 올까? 혹시 모르니까 일단 물어보자. 아, excuse me. Excuse me, I want to fifteen bus. Bandar Celeste.
Number seven.
Number seven?
Ah, T thirty two.
Here?
Coming.
이거라고? 이거 그냥 기다려보자. 뭐 어쩔 수가 없다. How much price? How much? You don't know? 아, 다만 two fifty. 이게 가는 곳마다 가격이 다르구나. 굳이 약간 시골에 온 느낌? 고향이네. 고향이에요. 아, 지금 짐이 많으니까 나중에 보기로 하고. 너는 아, 진짜 완전 시골에 온 것 같아. 사 년 전에 쿠알라룸푸르 딱 한, 한 군데만 갔었는데 거기 너무 도시적이어가지고 그 말레이시아 하면 쌍둥이 빌딩 있고 막 그 완전 그 도시적인 느낌만 생각을 하다가 이런 곳에 오니까 또 생각이 달라지구나. 아이고 대다. 어, 이거 아반떼 아닌가? 어, 맞네. 아반떼인데. 우와, 놀래라. 아씨. 구글맵 왜 이런 길로 안내, 안내를 해주냐고 계속.
나의 여드름도 사랑한 당신, 나의 머리숱도 사랑한 당신, I love you. 어, 위험해. 야, 이제 좀 차들이 보인다. 아, 차는 물론 지금도 보이는데 높은 건물들이 보인다 해야 되나? 사, 오천 원 아끼려다가 이게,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냐 진짜. 여기 시내 위치를 몰라가지고 그나마 여기가 이렇게 상가로 밀집해 있길래 여기로 숙소를 잡은 건데. 오, 좋아 좋아. 그래, 이게 번화가지. 여기구나. 아니, 이건 또 어떻게 하냐고. 삼백. 아, 내 방은 없는데? 제가 지금 삼백삼십육 번인데 여기 아니죠? 여기 아니지? 여기도 아니잖아. 여기도 아니잖아. I can't find my room.
Your room is beside the lift.
Yeah, yeah. Yeah, yeah. I know, I know. Uh, and how can, how can it open? How can it open?
This is remote. Wait. No sound also.
Three, three, six.
Come here.
Here? 아, 안에도 방이 있구나. Inside.
Your bag is there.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야. 여기 삼백삼십육이면 삼백삼십육부터 삼백육십삼을 해야 정상이 아닌가? 이거 내가, 내가 이상한 건가? 이러면 당연히 못 찾지. 일단 들어갑시다. 불 켜는 게 없구나. Hello? Hello. 아, 근데 여기는 어제 싱가포르도 그렇고 왜 베개를 두 개나 주는 거지? 혼자 자는데. 제가 여기서 묵는 삼 일 동안 내는 요금이 싱가포르에서 하루 묵는 방보다 저렴하다는 거. 아무튼 진짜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오이실인데 여기 삼 일 동안 저밖에 없다고 하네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인종차별인가? 아무튼 이렇게 말레이시아 넘어와가지고 조호바루에 도착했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